실제로 들어가서 7일을 생존하거나 클리어를 해야 한다면 가고 싶지 않은, 가기 싫은 세계관 총 40개고 32개가 나옵니다. 8개 정도 안 나옵니다. 큐브 대 공포물고기. 이 첫 번째 세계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큐브라는 퍼즐 안에 갇혀서 방을 계속 옮겨 다니는데, 방을 옮길 때마다 그 방에 함정이 가득한 방일 수도 있고 함정이 없는 방일 수도 있어. 그 방을 빠져나가려면은 그 방 앞에 문이 적혀 있는데, 방 앞에 그 글자가, 숫자가 적혀 있는데 그 숫자가 소수여야지 함정이 아니었나 그랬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큐브가. 공포물고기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토준지 시리즈 만화 중에 이제 한 파트를 가져다가 쓴 건데, 이게 물고기한테 물리거나 하면은 물고기로 변하는데 되게 기괴해요. 그 과정이. 막 얼굴이 막 이상하게 부풀어 오르고 막 몸에 가스 차고 막 그래. 생각해보니까 큐브는 먹을 걸 안 주잖아. 큐브에 가둬두잖아. 7일 생존이 안 되고 클리어를 해야겠네 얘는. 그럼 일단 들어가면 죽는 건 둘 다 확정이야. 내가 봤을 때 둘 다 살아남지 못해. <laughs> 그럼 우리 고통스럽게 죽지 않을 수 있는 큐브로 가자. 일단 큐브, 난 큐브가 낫는 것 같아. 큐브로 가자. 아, 가기 싫은 거 해야 되는구나. 맞다, 가기 싫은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하다. 가기 싫은 거. 얘들아, 채팅창 잘 안 보이지 않냐? 아, 채팅창 이거 너무 안 보이는데? 신이 말하는 대로 대 미스트인데, 신이 게임을 하는데 게임에서 살아남으면은 살아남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알기로는 이제 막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쥐잡기 게임 그런 걸로 게임을 하는데 거기서 게임에서 살아남으면 살아남을 수 있고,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개가 깔려서 안개 속으로 들어가면 죽어요. 근데 안개 밖으로 안 나가면 되지 않나? 미스트는 존버 타면은 주인공도 존버 타가지고 살아남았는데, 신이 말하는 대로가 좀 더 살아남기 힘든지 않나. 신이 말하는 대로 가겠습니다. 와, 페르마의 밀실 vs 아오오니. 페르마의 밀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제한 시간 1분 동안에 수학 문제를 주는데 못 풀면은 이게 방이 점점 좁아져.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방에 이렇게 깔려서 죽는 거지. 압사당해서 죽는 거지. 그리고 아오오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택에 들어가면은 아오오니 괴물이 쫓아오는 거죠. 근데 페르마의 밀실 같은 경우에는 주인공들이 수학자란 말이야. 얘네들이 세계적으로 되게 천재적인 수학자들이야. 근데 얘네들도 낑낑대면서 풀어. 그 말은 즉슨 뭐야? 내가 가면 뒤진다라는 거야. 내가 가면 첫 문제에서 어? 피식! 내가 가면 첫 문제에서 바로 죠매테? 근데 생각해보면은 그니까 나머지 3명한테 <laughs> 버스 나머지 3명한테 버스 타면은 나름 가능할 수도 있어. <laughs> 근데 나머지 3명도 그런 생각하는 거 아니야? 버스 타야지. <laughs> 그리고 2번 같은 경우에는 버스가 의미가 없지 않나? 그냥 뒤지지 않을까? 그냥. 그러니까 이건 가능성이 보이니까 아오니 가기 싫은데. <laughs> 조별과제냐고? 어쩔 수가 없잖아. 내가 능력이 안 되는 걸. <laughs> 아오니 가기 싫은데 아오니로 가겠습니다.
에일리언 대 왕게임. 에일리언 고립된 우주선에서 에일리언들이 돌아다니는 내용이죠. 얘네들이 이제 그 피지컬이 쌉 사기 피지컬이어가지고 살아남기 되게 힘들지. 에일리언 같은 경우에. 왕게임 참가자 학생을 포함한 같은 반 학생 전원, 그리고 정체불명의 왕에게 메시지가 옴. 거기서 특정 학생에게 막장스러운 명령이 적혀있음. 따르지 않을 경우에 사망. 왕게임 나 안 봐서 모르겠다. 왕게임 안 봐서 모르겠다. 아, 캠 때문에 안 보여요? 캠 위로 올릴게요. 요런 내용입니다. 예. 뭐 신이 명령 내리는데 그 명령을 안 따르면은 안 따른 애가 죽나봐. 아, 막 손가락 잘라라, 막 그 다른 애랑 성관계 맺어라, 막 그런 막 명령이 떨어져? 와, 에반데? 자살도 명령으로 떨어져? 자살이면은 안 따르나 따르나 어차피 둘 다 죽는 거 아니야? 그래, 야, 오른쪽 왕게임 같은 경우에는 명령이 운빨 좋으면 살아남을 수 있잖아. 에일리언은 웬만해선 살아남기 힘들지 않냐? 우주선에서? 우주선에서 에일리언 살아남으려면은, 에일리언 이거 영화 보시면요, 에일리언을 직접적으로 죽이진 못해요. 있었나? 내가 기억 못하는 건가? 내 기억으로는 에일리언 직접적으로 못 죽이고 간접적으로 우주 밖으로 밀어내던가 압축시켜서 죽이든가 막 그랬었을 거야. 에일리언은 살아남지 못해. 왕게임은 운 좋으면 살아남을 수 있어. 에일리언으로 가겠습니다. 데빌 서바이버 vs 단간론파. <laughs> 데빌 서바이버는 내가 몰라. 이거 안 봤어. 단간론파 같은 경우에는, 단간론파는 근데 살아남기 쉬워요. 예. 이 새끼도 존나 빡대가리인데 살아남았어. 운 좋아서. 이 새끼 아오이인가? 예, 아오이도 개빡대가리란 말이야. 근데 얘도 살아남아. 그렇기 때문에 데빌 서바이벌로 가겠습니다. 아, 근데 데빌 서바이벌 모르니까 그냥 단간론파로 갈래. 모르는 건 일단 나가리 시킬래. 부산행 vs 디센트. 고립된 동굴 안에서 눈이 거의 안 보이지만 귀가 매우 발달된 식인괴물. 돌아댕기고, 그리고 부산행. 이건 말 안 해도. 봐봐. 디센트 같은 경우에는 근데 눈이 안 보이는 괴물하고 싸우는 건데 어두운 동굴 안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괴물한테 압도적으로 유리해. 유리한 포지션이 내가 하나도 없어. 근데 부산행은 그래도 좀비가 그렇게 똑똑하지 않고 밝은 날 나도 돌아다닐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부산행이 좀 더 쉽다. 디센트로 하겠습니다. 디센트. 화이트데이 vs 더 포레스트. 화이트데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귀신 씌인 학교에서 하루 동안 버티는 거죠. 화이트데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수위도 생각보다 그렇게 똑똑하지가 않아서. 더 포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이제 식인종만 있으면 다행이지. 괴물들도 있단 말이야, 포레스트는. 그래가지고 더 포레스트가 좀 더 어려울 거야. 화이트데이는 그렇게 어렵진 않단 말이야, 더 포레스트.
몬스트럼 vs 소우. 아, 몬스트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 안에서 괴물들이 돌아다니는데 그 괴물 피해서 배를 빠져나가는 게 목적이고, 소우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 묶어두고 트랩 같은 거 파쇄해서 나가는 게 목적인데, 근데 소우 같은 경우에는 나가더라도 온전하게 나가기 힘들어. 나가려면은 몸이 병신이 돼야 돼. 이게 소우가요, 살아남으려면요 진짜 어느 정도 몸이 병신이 돼야 돼요. 몬스트럼은 살아남으면 살 수 있긴 해. 자, 희망은 몬스트럼한테 조금이라도 있으니까 소우 시리즈. 배틀로얄. 아, 이거 되게 유명한 거잖아. 이게 이제 그 진짜 그 배틀로얄의 그 시초일걸 이게? 이게 약간 좀 배그같이 진짜 막 랜덤으로 지급된 물품으로 가지고 섬에서 한 명 살아남을 때까지 싸우는 거. 이게 진짜 그 배틀로얄 시초일걸? 그리고 데드스페이스네. 근데 데드스페이스는 못 살아남지 않냐? 데드스페이스 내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배틀로얄은 살아남긴 살아남잖아. 데드스페이스는 못 살아남잖아. 데드스페이스로 가겠습니다. 다크소울 vs 캐빈 인 더 우즈. 와, 진짜 야, 이거는 둘 다 희망이 없다. 근데 캐빈 인 더 우즈는 못 살아남아. 엔딩에서 결국 못 살아나. 다크소울은 깨면은 살아날 수 있잖아 내가. 아, 다크소울을 버리겠습니다. 캐빈 인 더 우즈로 하겠습니다. 언더테일 대 하이브. 지하세계에 떨어진 그곳엔 친절한 괴물, 호전적인 괴물이 있음. 친구를 맺거나 싸워야 함. 죽을 시 부활. 엔딩 3개 모두 봐야 함. 하이브. 하이브 이거 못 살아남지 않냐? 하이브는? 살아남으려면은 몸이 반쯤 감염돼야지만 이제 살아남을 수 있을걸? <laughs> 하이브도? 자, 하이브로 가겠습니다. 자, 16강. 자, 하이브 대 미래일기. 하이브 대 미래일기. 그러니까 미래일기는 약간 사람하고 경쟁하는 거잖아. 사람끼리 경쟁하는 거잖아. 물론 제일 무서운 건 사람이라고 하는데 하이브 보면은 사람보다 더 무서운데. <laughs> 아닌가? 하이브 존버 까면은 7일은 버틸 수 있을까? 아, 미래일기 12명에다가 내가 들어가는 거야? <laughs> 에반데? 씨발. 근데 미래일기 충분히 그래도 하이브보다는 희망은 있지 않냐? 미래일기는 어차피 그 아포칼립스 세계관이 아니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7일 버틸 수는 있긴 해. 근데 하이브는 7일은 못 버틴다. 내가 봤을 때. 하이브는 7일 못 버틴다. 하이브로 가야지. 자, 마법소녀 오브 어라이브 대 큐브. 근데 이 마법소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설명만 보면 꿈도 희망도 없는데? 야, 마법소녀가 불사신이면 어떻게 이겨? 도망쳐야 돼? 무조건 도망만 댕겨야 돼?
모르겠으니까 일단 큐브 시리즈로 갈게요. 예, 마법소녀를 모르겠으니까 큐브 시리즈로 할게요. 자, 나는 전설이다 대 아오오니. 야, 아오오니 근데 저택 나가면 클리어는 맞잖아. 아, 나는 전설이 좀 더 쉬울려나? 나는 전설 7일 대 아오오니 클리어. 나는 전설이다는 또 이게 넓잖아. 넓으니까 도망댕기기 쉬울 거 아니야. 아오니가 더 어려울려나? 아오니는 이제 좁으니까 집안에서 계속 도망댕겨야 되니까 힘들려나? 자, 나는 전설이 좀 더 쉬울 것 같아. 아오니로 가자. 자, 캐빈 인 더 우즈 대 데드 스페이스. 둘 다 일단 꿈도 희망도 없는 <laughs> 내용인데 살아남을 수가 없는 세계관이야. 여기 <laughs> 세계관은 둘 다 살아남을 수 없는 세계관인데, 그렇다는 건 뭐야? 덜 고통스럽게 <laughs> 죽어야 된다는 거야. 덜 고통스럽게 죽으려면은 뭘까? 캐빈 인 더 우즈는 조금 그래도 애들이 빨리 죽여주지 않냐? 괴물들이? 괴물들이 그냥 인정사정 보지 않고 죽여주니까 덜 고통스러운 거는 내가 봤을 때는 캐빈 인 더 우즈야. 데드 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우주 한가운데서 떠돌아다니면서 싸우면 싸우잖아. 내가 봤을 땐 캐빈 인 더 우즈가 덜 고통스럽다. 반대편으로 가야겠지? 데드 스페이스. 이제 단간론파 대 더 포레스트. 단간론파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의외로 살아남기가 쉽죠? 웬만하면 적을 안 만들고 여러 명이 있는 공간에 있으면은 충분히 살아남을 만한 가능성이 있다. 단간론파는. 자, 더 포레스트로 하겠습니다. 하이브 대 데드 스페이스. 하이브 대 데드 스페이스. 하이브는 7일이라도 버틸 수 있잖아. 그 곤충이 접근하기 힘든 공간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큰 얘네들이 접근하기 힘든 공간으로 숨어 들어가면은 살 수는 있잖아. 근데 데드 스페이스는, 자, 큐브 대 에일리언. 큐브가 조금 더 쉽다. 내가 봤을 때는 근데 내 대가리로도 큐브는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처음에는 규칙 발견하고 그 규칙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 규칙이 아니었어. 처음에는 얘네가 생각한 규칙이 소수였나 그랬는데 제곱수였나? 맞아, 제곱수였어. 규칙이 사람 머리로는 계산이 안 되는 게 규칙이었어. 근데 여기서 그 자폐아 한 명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 자폐아가 천재 두뇌여서 걔가 그거 보고 풀어내. 자폐가 원래 한쪽 방향으로 되게 능력이 치우쳐 있잖아. 그래서 나중에 하드 캐리 해줘, 그 자폐 가진 친구가. 뭐 어쨌든 내 대가리로는 큐브 못 깨긴 할 텐데 뭐 만나는 사람한테 존버 까야 되지 않을까? <laughs> 버스! 이번에도 버스! <laughs> 어? 에일리언은 버스가 불가능. 자, 에일리언으로 가겠습니다. 신이 말하는 대로 vs 포레스트. 신이 말하는 대로는 좀 그래도, 이게 왜 애들이 많이 죽었냐면은 신이 말하는 대로가 맨 처음에 게임이 뭔지 안 알려줘. 다짜고짜 탈락하면 죽여. 그래가지고 이게 신이 말하는 대로가 애들이 그래서 많이 죽었단 말이야. 야, 그래도 포레스트는 내가 봤을 때는 집 짓고 막 살아남을 수가 없어. 왜냐면은 나무로 집 짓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포레스트가 더 어려워, 내가 봤을 땐.
자, 더 포레스트 대 에일리언. 내가 식인종을 잡을 수는 있어. 더 포레스트는 내가 식인종을 잡을 수 있어. 근데 에일리언은 못 잡아, 에일리언을. 에일리언. 결국에 우주 대 우주 싸움으로 왔는데, 이제 얘들아. <laughs> 대충 예상한 대로 우주 대 우주 싸움인데, 너무 희망이 없네. 아니, 근데 에일리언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해피 엔딩이 있긴 있어. 그 에일리언을 방출시키거나 해가지고 이기긴 해. 에일리언을 다른 데로 이렇게 밀어내거나 해가지고. 되게 어려운 극악이지만 가능성은 있어. 그 데드 스페이스는 이게 마지막에 못 살아남을 거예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데드 스페이스로 가겠습니다. 자, 세계관. 들어가서 생존하고 싶다, 살기 싫은데 들어가서 7일도 생존 못하거나 클리어 못할 것 같은 세계관 데드 스페이스로 뽑아봤습니다. 사실 근데 여러분들 한 4강부터는 어차피 가도 못 살아남는 거야. <laughs> 어차피 그 4강 8강부터는 제가 봤을 때는 못 살아남는 곳이거든요. 예, 못 살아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딱히 의미가 없지 않나. 어차피 의미가 없지 않나.